용현아, 내가 결혼해봐서 아는데 잘 못하면 밥도 못 얻어먹는다. 신영아, 그래도 밥은 챙겨주라. 용현아, 내가 결혼해봐서 아는데 아내가 하는 말은 무조건 옳다. 니는 신영이 말만 잘 들으면 행복하게 돼 있다. 신영아, 남편은 다 철부지 알라다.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마라. 처음 서로에게 끌렸던 마음을 항상 가슴에 품고 자기 인생을 맡긴 소중한 사람임을 잊지 말고 잘 살아라. 결혼 진짜 축하한다.
이제 믿음직한 신랑 나용현 군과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축복 속에 이번 혼인이 원만하고 진실하게 이루어진 것을 기쁜 마음으로 엄숙히 선언합니다. 앞으로 이 부부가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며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으로 부부로 첫 출발하는 우리 사위와 딸 이름 한번 부르며 응원하겠습니다. 나용현, 박신영, 사랑한다. 화이팅!
언니 오빠 대학생 때부터 연애하는 거 봐서 결혼식까지 올리는 걸 보니까 어, 저도 정말 감회가 새롭고.
사랑하는 용현아, 신영아, 오늘 결혼 너무 축하하고 엄마 아빠는 너무 행복해.
어, 신영아, 아빠 신영이 많이 사랑한다.
신영아 축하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
둘 다 건강하고 행복한 보금자리 이루면서 잼나고 신나게 살아라.
우리 애들 중에서 네가 제일 빨리 가네.
결혼 준비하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행복하세요. 축하해.
앞으로 결혼생활 행복만 가득하게 빌고.
Welcome to 유부 World. 저희 함께 열심히 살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결혼 축하해. 잘 살아.
행복해. 신영아, 오늘 너무 예쁘다. 행복하게 잘 살아.
신랑 입장.
In my hand as we face forever and give love a chance. I'll show you again and again. It's been you. It's always been you. It's been you. It's always been you.
네, 감사합니다.
It's been you. It's always been you. It's been you. It's always been you. As we grow in age, and time has proven true, the love that's in me was only made for you. We'll run this race as fast as we can, over and over, your hand in my hand, as we face forever and give love a chance. I'll show you again and again. It's been you. It's always been you. It's been you. It's always been you.
자, 그대로 갑니다. 좋아요. 하나, 하나, 둘, 셋.
It's been you. It's always been you. It's been you.